야, 우리 뭐 사야 되지?
우리 소스 먼저 사야지.
야, 여기서 먼저 야채. 이거.
어. 넵. 숙주나물.
쌈장.
넣읍시다.
중간에 얘들아 좀 멀어져 봐야지.
이거다. 이거다.
콩나물 아니야?
아니야, 숙주. 이거 숙주나물. 오. 어, 숙주 맞아. 2, 3인분인데? 근데 한 개만 될 거.
한 개? 이렇게 큰데 이거 하나야.
그럼 한 개 더 사?
이거. 맞아, 맞아. 그거.
아니야. 응. 푸주?
후추.
푸주도? 그리고 옥수수면. 여기 있었는데?
다 팔렸네.
괜찮아.
<laughs> 야, 야.
옥수수가?
무서워.
이걸 사볼까? 이걸로?
안 먹어봤지, 우리.
근데 이거 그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약간 야들야들한.
도전. 그래, 도전.
이거 한 개?
예.
한 개. 오. 먹어, 먹어.
저거 먹으면 진짜 배부를 것 같은데?
근데 너 이거 뭐 먹어? 아, 나 표고 안 먹어.
나도 이거 안 먹어. 이거 근데 진짜 많아. 냄새가 좋아?
완전 오렌지 너무 빨리.
이런 게 좋은데.
내가
켜줄게. 내가 먹을 만큼 먹을 만큼.
한 주먹만 넣을까?
이거 자취방에서 음식물 쓰레기 나오면 뭔지 알지?
아니야, 좀 더 해도 돼. 왜냐면 너무 적어.
이 정도?
야, 이거 혼자 먹는 양이야. 진짜.
아, 아직 우리 면이 없잖아.
응, 그러니까 좀 많이 넣어야 돼.
아, 저거 있네. 후추, 잠깐만. 이거 뿌개서 넣자.
어, 이거는 부셔야 돼.
이 정도만 넣자.
가위로.
그래, 그래.
아, 조금만 더 넣어봐.
너무 많아? 이것도 많은데?
아니야.
물 불어, 이 아줌마.
진짜 무서우니까 이걸로.
와, 어때, 느낌이?
뭐가 아, 어이씨, 깜짝이야.
이거 그냥 손으로 부셔도 돼.
아니 손으로 안 잘려.
어, 이거 진짜 안 잘려.
아, 그래?
내가 해볼까?
어.
어우, 씨, 무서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안 잘려. 야 누가 썰어봐.
내가 할까?
어, 그래, 내가 잡아줄게.
그래, 그래. 잘 되는데요?
예은의 실수.
더해?
어.
야, 잠깐만,
그거 한 줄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이거.
아, 근데 이거 은근 양이, 어, 뭐야?
아 뭐야, 손이 더 편했어.
뭐야?
야.
뭐야?
<laughs> 바보.
예은의 mistake. 내가 가위로 자르라고.
아니야 그냥
이 정도면 되나? 이거 이거까지?
응, 응.
한 개 더 하자.
마지막 하나.
이제 끝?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불려야 돼.
아, 표고버섯.
진짜?
그래서 표고버섯 개 많아, 집에.
우, 3만 원. 우, 3만 원. 이게 얼마치인 줄 아세요?
88,000원. <gasps> 개 비싸. 두 개 다 해서.
안 내면 가위바위보.
어? 나 이겼다.
아, 씨발, 나 또 하면 <laughs> 싫은데?
야 욕하지 말라고.
아, 씨, 진짜 제발. 가위바위보.
아, 이건 신의 계시야. 아, 진짜 우울해. 이건 신의 계시야. 나 맨날 해. 나는 맨날 PPT야.
오씨.
아, 이쯤에서 자르겠습니다.
셰프네.
맞아.
이걸 다
엄청 많긴 하겠다.
반만 일단 마라탕에 넣을까?
반만?
반만 넣고.
어메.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씻어야겠다. 한 냄비가 3개 있어.
나돈데.
진짜?
아, 나 두 개밖에 없다. 나보다 많네. 아, 세 개, 세 개 있어. 나 세 개.
나 4개야.
거짓말?
한 개 더 있어, 여기 밑에. 어차피 버섯은 뭐 이따가.
열악한 환경.
팽이버섯 좀 약간 잘못 먹.
야, 자꾸 먹자.
어?
빨리 해야 돼요, 빨리.
나 약간 좀 진짜 야매 그거 같다.
집에 비엔나도 있고 부자네.
맞아.
부정도 안 해.
와, 웬만한 가정집에도 없는 비엔나가 있다니.
우와.
나 사실 이걸로 요리하거든? 주걱인데?
<laughs>
그래, 너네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이 정도면 되나?
얼린 파라서 이게 튈 거예요. 나도. 잠깐만. 별로 안 맵지, 근데. 좀 더 넣을까? 고기는 많으면 좋아. 냄새는 겁나 좋은데?
응. 아, 성공이야, 이미. 고기 이렇게 많으면 성공이야.
고기 맛이 끝내줘요.
마라 냄새나.
머릿속에서.
그냥 이대로 넣으면 되나?
응. 그냥. 근데 이거 숨이 빨리 죽거든?
어? 진짜?
응, 괜찮을걸? 근데 이 소스 너무 맛있어서. 아이고, 미안. 나도 저기.
일단 두 개. 네. 두 개.
안타까운. 그만. 끝.
응.
끝. 지금 맛있겠쭈?
성공이야, 이 정도면.
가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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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빨리 누가 한번 잡숴봐.
내가 잡숴볼래. 나도 잡숴볼래. 야, 이걸로 해서 먹어. 근데 뭐야?
야, 이거 면 왜 다 있다고요? 어머.
어떡해.
아, 뒤였지?
야, 어떡해.
괜찮아.
면이 어떡해.
야,
이거 진짜 먹기 싫게 생겼다.
야.
야, 너는 남기면 안 돼.
배가 터져요. 중국 당면 맛있는데 좀 덜 할걸.
양이 너무 많다.
원래 마라탕은 남기는 건가 봐. 원래 집에서 하는 거 양 조절이 안 돼.